어, 이십일 번 이거는 배점이 삼 점으로 들어가 있죠. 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지문이 난해하거나 복잡하지도 않고요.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지문이 어, switching off, 그러니까 딴 거는 다 꺼버리고 어, 창의적인 일 거기에다가 어, 집중을 해라라는 걸로 봤거든요. 어, 문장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ingle most important change, 한 가지 그 single 한 가지의 가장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변화, change 이 변화 이 명사가 별변이 없으면 주어가 되겠죠. 동사가 나올 때까지는 은는 의가 붙이지 않습니다. 한 가지 가장 중요한 변화, 이 네가 만들 수 있는 in your 너의 일하는 습관에서. 그 다음에 이 변화는 그 다음에 is를 보고요. 변화는 이다. 이다 to switch 전환 전환하기이다. 이 to 보이죠? 어디로요? 창의적인 일로 first 먼저, reactive 반응적인 일 두 번째. 이 두 번째 만약 요 부분만 본다고 치면은요. 이 부분만 보면 이거 해석 아예 못 해냅니다. 당연히 이거는 이 앞에서 그러니까 to를 보시고 그지 여기로 먼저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로 요렇게 가셔야지 이게 어, 이 뒷부분들이 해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보통 mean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뒤에 아 참 요거 한 개 더 할게요. 여러분 이거 is냐 are냐 이거 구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어를 이 명사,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변화, 이 주어랑 이 이거를 보고 이 명사를 보고 이 동사를 눈으로 확인하는 시점에서 이거를 주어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change를요. 이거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habits 앞에 있는 거 보고 이거 아이고 안에 뭐 이렇게 바로 해버리면은 큰 코 다치게 되죠. 계속 갈게요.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보통 that이 빠져있고 이 뒤에 that 빠져있다는 건 뒤에 주어 동사 튀어나온다는 거죠. 이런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가볼게요. 근데 실제로는 blocking off 하기를 하면서 이게 목적어로 끝나요. 근데 that이 빠져있는 형태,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오는 형태로 인정을 인식을 해볼게요. 이것은 의미한다. blocking 하기, 막아 차단해 내기, 큰 덩어리를 시간의 매일 for 전치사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뭐를 위해서 막아내기 이렇게요. 창의적인 일을 위해서 on your own 너의 너 자신만의 우선순위에 붙어서 그다음에 with the phone, 폰과 함께 그리고 이메일과 함께 폰이랑 이메일과 함께죠. 이메일이 off된 상태와 함께 이렇게요. 근데 blocking off에 해당이 되는 동사가 없죠. 그러면 blocking off 차단해내기를 이렇게 끝내면 됩니다.
굳이 뒤로 안 가셔도 됩니다. 어, 쭉 이제 어순대로 주르륵 흘러가시게 되면은 아, blocking off, 차단해내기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어, 명사로 이렇게 목적어로 잡아내 볼게요. 이것은 의미한다. 차단해내기를, 큰 덩어리를, 시간의 매일 창의적인 일을 위해서, 위해서까지 더 적극적으로 했죠. for요. 위해서 너 자신만의 우선순위에 붙어서 바탕을 두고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with the phone, phone 그리고 이메일과 함께, 이메일이 off된 상태와 함께. 이거 이거 이제 중학교 때부터 굉장히 많이 배우는 단어, 뭐, 바, 많이 배우는 문장입니다. 보통 이 with를 부대 상황의 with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거 부대 상황의 with라고 이렇게 이해하시기보다는 요거 한번 볼게요. 아, 이, 이 단어부터 먼저 좀 볼게요. priority 이거부터 먼저 좀 볼게요. 이거는 여러분들 발음부터 우선순위를 좀 봐야 됩니다. 이거 prior죠. 앞선 이런 뜻의 우선의라는 뜻의 prior입니다. 이거 사전을 보시고 발음 기호를 보시고 이렇게 읽어주시기를 권합니다. 이거 하도 이상하게 읽, 읽는, 읽는 학생들이 많아서 아주 애먹습니다. prior 해서 앞선, 우선의 이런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 with에 해당이 되는 예문 많이 보셨을 겁니다. He sat down. 그는 앉았다 의자에 with his arms. 그의 팔들과 함께죠. 팔들을 가지고, with는 보통 재료를 얘기를 해주는 말이거든요. 어, 팔들을 가지고 앉았다. 이게 뭔 말이야? 그러니까 더 나가야 되는 겁니다. 팔이 꼬여진 상태와 함께 이렇게 됩니다. 꼬여진 상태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 with가 이거, 이 앞에 내용, 그리고 어, 이 뒤에 내용을 묶어주게 되는 겁니다. 얘는 앉았다 의자에 이제 팔이 꼬여진 상태를 가지고, 팔이 꼬여져 가지고 앉았다 이렇게 됩니다. 중학교 때 이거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거 crossed냐 crossing이냐 이렇게요. 이제 아이엔지냐 예, crossing이냐 이렇게요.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 부대 상황의 with라기보다는 이제 계속 말을 이어 앞에서부터 이어가지고 쭉쭉쭉 이거와 함께 이게 아 off된 상태와 함께 팔들과 함께 팔이 crossed, crossed 꼬여진 상태와 함께 이런 식으로요. I used 나는 사용했다. I used 나는 사용했다. To be 일 것을 사용했다죠. to는 이제 to하고 동사 원형 나오면은 앞으로 동사 할 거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to 부정사라는 너무 어려운 개념으로 이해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이제 앞으로 뭐 할 것 이런 개념이 되게끔요. 실제의 의미를 넣으시라는 거죠. 나는 사용했다 일 것을 a frustrated 좌절된 작가일 것을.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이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이거는 좀 그림을 조금 그려볼게요. 요 도표를 조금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시간표입니다. 시간표이고 영어의 과거는 그냥 과거에 끝난 걸 얘기합니다. used 과거가 이제 이렇게 나는 사용했지요. 나는 사용했습니다. 이 과거 요 시점부터 요 시점까지 이제 to be 작가일 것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뭔 말이냐? 작가이곤 했다 이런 개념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used to 동사 원형에서 뭐뭐 하곤 했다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used to 동사 원형 하면은 또 생각나는 거 있죠? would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would도 맨 똑같이 이 would가 과거로 쓰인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보통 will you help me 대신에 would you help me 이렇게 얘기하는 이 would는 어, 현재를 일부러 좀 부드럽게 과거로 써준 거거든요. 이거 말고 진짜 과거 완료. 진짜 과거 일 이거가 되거든. 이렇게 쓰일 경우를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어렸을 때 이 말이 전제로 붙어 있죠. 이 말이 전제로 붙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 나는 would listen, 귀 기울일 것이다. 말 안 됩니다. 당연히 말이 안 되죠. 이제 귀 기울이곤 했다 이렇게 됩니다. 이거랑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 하면요. would 같은 경우에는 어, 과거 이 기간 동안에 과거 이 기간 동안에 이런 동작 would listen, listen 하는 동작을 하곤 했다 이런 개념이 됩니다. 이거는 used, 나는 사용했다 이런 상태가 쭉 진행될 것을 옛날에 사용했다는 겁니다. 십 년 전부터 오 년 전까지, 뭐 십 년 전부터 오 년 전까지 귀 기울이곤 했다 뭐 이런 개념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실 때 영어의 과거, 영어의 과거는 과거에서 끝난 것을 얘기를 합니다. 한국어의 과거하고도 조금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요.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한국어의 과거는 현재랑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밥 먹자! 먹었다. 이거는 이제 먹은 상태가 완료돼 있어서 안 먹어도 된다는 거죠. 하지만 영어는 이제 밥 먹자 했을 때 먹었다. 이 먹었다는 have eaten이라는 현재 완료 시제로 달리 표시, 다르게 표시를 하거든요. 얘는 어 이제, 이제 동작하곤 했다 이렇게 됩니다. 이 두 개의 차이가 됩니다. 이것들은 이제 공부를 하실 때 되게 힘든 것 중에 하나가 used to 이 자체도 잘 적용이 힘든데 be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오고 그다음에 be used to 똑같이 해놓고 이제는 ing 동사 나와야 된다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어 가지고는 잡아낸다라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더라도 나는 사용했다 작가일 것을 이게 무슨 말이야 해가지고 이거를 연상을 시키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리고 예, 나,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이거 would를 적극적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이거는 의외로 쉽게 귀 기울이곤 했다라고 많이 나옵니다. 어, listen은 귀 기울이다 이 뜻으로 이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듣는 거는 그냥 hear입니다. hear, H E A R.
계속 갈게요. Making this switch, 예, 만들기, 이 스위치, 이 전환을 만들기는 돌렸다, me, 나를 into, 그죠? 창의적인 작가로. Yet, 아직, 그러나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나 there wasn't, 없었다. A single day, 단 하루도. 그 다음 when, 이 when이 뭘까요? 이 when이 바로 앞에 있는 single day를 얘기를 해주는, 다시 얘기해 주는 거죠. 이게 관계 부사가 됩니다. 이 관계 부, 이제 보시면 금방 표시나요. 단 하루도, 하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다시. 그러니까 내가 앉았던 단 하루도 이렇게 해요. Sat down. 내가 앉았던 단 하루도 없었다. 쓰기 위해서 기사를 이거를 이거 또는 이거를 book chapter를 without a string, 한 일, string이 한 줄, 일 년이 string이죠. 한 줄 없이, 한 일 년 없이 사람들의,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죠. 사람들의 기다리고 있는 나를 위해, 네, 그 다음에 to get, 가질 것을, 이제 to가 있으니까 앞으로 가질 거라는 거죠. 누가 가질 거냐? 내가, me가 가집니다. 이거에 to get 의미상에 주는 me거든요. 그래서 나를 위해 했다가 내가 가질 것을 back, 되돌아올 것을 to them, 그들에게 이렇게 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나 없었다 단 하루도, 내가 앉았던 때인 단 하루도 쓰기 위해서 기사를, 블로그 post를 또는 book chapter를 한 줄, 사람의 한 줄 없이는 기다리고 있는 나를 위해 내가 가질 것을 back, get back, 되돌아올 것을 그들에게. 이게 영어식 표현이 됩니다. 한국어로는 되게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이 표현에 익숙해지기를 권해드립니다. 우리는 어차피 영어를 공부를 합니다. 좀 안 익숙지만은 어, 이 사람들 표현에 우리가 맞춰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죠, 당연히. 어, 뭐, 나, 우리나라, 너, 너네 왜 우리나라 말을 너네 마음대로 막 바꿔가지고 너네 편한 대로 하느냐. 그건 될 말이 아닌 거죠. 그건 또 상대 외국어를 배우는 방식이 되지가 않죠. 예, 충분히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습니다. 아, 없었다. 단 하루도 없었다. 이제 내가 앉아서, 내가 앉아서 쓰기 위해서 앉았던 날은 한 번도 없었다. 이것 없이는, 이것 없이는, 그러니까 사람들 없이는, 내 기다리는 사람 없이는 이제 쓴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하루도 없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영어식 표현입니다. It wasn't easy. 이것은 쉽지 않았다. 그리고 it 이것은 여전히 쉽지 않다. 이 과거 또 과거에도 쉽지 않았고 지금도 쉽지 않다는 거죠. Particularly 특별히 when I get 내가 가질 때 phone 메시지를 그 다음에 시작하는 시작하는 이죠. 그죠? 메시지가 시작하는 이죠. 시작하는 따옴표라고 나는 보냈다 너에게 이메일을 두 시간 전에 이렇게요. 어, 이 when은 이 when은 아까 a single day 뒤에 나오는 when이랑은 좀 역할이 다르죠. 요랬을 때 요랬을 때는 쉽지도 않았고 내가 가졌을 때는 쉽지도 않았고 지금도 쉽지 않다라고 요 얘기하는 거죠. 요런 것들은 부사절이라고 그럽니다.
By definition, 정의에 의해서, 정의에 의해서, 그러니까 정의를 내리자면, 정의하자면 이런 개념이 됩니다. 이 접근법, approach가 접, 명사로 쓰이면 접근법으로 그냥 이해를 합니다. 저는 동사로 쓰일 때는 이게 문제는 타동사예요. 어디를 접근하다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이 접근법은 간다, against죠. 어디에 반대해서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 곡물에 반대해서 다른 사람의 기대치들의 곡물에, 그러니까 이 곡물이 진짜 곡물이겠습니까? 당연히 결실이나 뭐 기대치의 다른 이들의 기대 그 기대치에 대한 결실 뭐 그쯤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문제는 이 grain이 별, grain은 금방 뭐 별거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and입니다. 이 병렬이 문제예요. 그 다음에 압박 이렇게 되죠. The pressures, 압박 이렇게만 가서는 골치 아픕니다. 압박해놓고 그들이 놓는 put on you, 너에, 너에게, 너에게. 근데 이 압박이요, 요 부분만 봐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거 병렬 잡아내야 돼요. 병렬은 저는 the grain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압박에 반대해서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다시 가보면은 이, 이 접근법은 간다, 결실에 반, 공, 곡물에 반대해서 다른 이들의 기대치의 그리고 압박에 반대해서 그들이 놓는 너의, 요거는 별도로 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글자를 어, 단순히 단어 하나하나에 뭐 급해가지고 막 이제 막 하는 게 아니라 전체 내용을 주르륵 전개시켜 나가면서 보시는 게 어, 이렇게 내용을 잡아 나가게 진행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It takes, 이것은 취한다 의지력을, 그 다음에 to switch off, 이거 가주어 진주어로 봅니다. 이것은 취한다 willpower, 의지력을 to 뭐가 뭐가 willpower를 취하느냐 이 말이 되는 거죠. 이것은 취한다 의지력을, 뭐가 취하는데 의지력을 취하는데 이런 식으로요. 요것도 음, 조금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어, 가급적이면은 이제 주위에서 자기가 하는 것을 어, 좀 수정, 교정 또 들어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switch off, 전환해서 꺼버릴 것을 세계를, 그러니까 세계, 세계인들 뭐 이렇게 됩니다. The world는 뭐 세계도 되고 세계인, 지구인 이것들도 다 world가 되죠. 코리아 한국, Korean 한국인 뭐 이런 식으로요. Even 심지어 한 시간 동안 이렇게요. It feels, 이것은 느낀다 불편한 상태로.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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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위 앞에 그 이, 이것은 이제 그야말로 그 시기쯤이 됩니다. 이것은 느낀다 불편한 상태로. 아, 불편한 상태로 느껴지는구나. 그리고 때때로 사람들은 가진다 upset한 상태를. Upset는 set, 착착착착 이렇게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세트 가지런히 정리가 된 게 이게 up 뒤집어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짜증난, 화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때때로 사람들은 가진다 화난 상태를, 짜증난 상태를. But 그러나 it's better, 이것은 더 좋다. To disappoint, 실망시 실망하다라 안 하고 실망시키다라고 한 겁니다. 합니다. 그래야 이 목적어가 시키가 들어가요. 실망하다 이래 해버리면은 이거 안 나와요. 그다음에 이것은 더 좋다.
앞에 지문이랑 동일합니다. 뭐가 더 좋은데? 실망시킬 것은, 실망시킬 것은이라고 실망시키다라고 쉽사리 잘 안 나올 가능성 되게 높습니다. 이걸 그러면은 이것은 더 좋다, 실망시킬 것은 이거 뭐겠습니까? 당연히 이 it은 가주어, 이거 진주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실망시킬 것은 소수의 사람들을. 오 번 나왔죠? 작은 글들에 걸쳐서. 오 번은 이 위에 이렇게 위에 이렇게 붕 떠 있는 이런 그림이죠. 실망에 걸쳐서. 그 다음에 than, 전 시간에도 than 이런 거 얘기했었죠. 이런 거 접속사이기 때문에 좀 어려워요. 예, 그냥 해도 되기는 되는데 그래도 어, 기왕에 공부를 하신다면은 이 than이 앞에 내용이랑 어떻게 물려 들어가는 건지 알고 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 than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물려 들어오는 거죠. Than to abandon, 포기할 것이 대충 이렇게 때렸습니다. 너의 꿈을 빈 inbox, 그러니까 수신함이죠. 수신함을 위해 이렇게 됩니다. 예, 이거 than 이거는요. to 이거를 저는 어디로 봤냐 하면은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요. To abandon, to disappoint 이렇게요. 이렇게요. 진주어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포기할 것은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then it is better to abandon 이걸로 보는 겁니다. than이 접속사에서 그래요. 이제 이게 밑줄 친 부분이죠. 빈 메일 상자, 그 공허한 이 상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시도하기, 만족시킬 것을, 이것도 만족하다도 안 하고 만족시키다라고 한 겁니다. 다른 사람의 요구를 이렇게요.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하면서 좀 더 강하게 하여간 좀 뭐 어설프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강하게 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you are sacrificing, 너는 희생시키고 있는 중이다. 너의 잠재 능력을 환상을 위해, 환상을 위해 어떻게 합니까? 환상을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희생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전치사들 어, 적극적으로 하셔야 영어가 쭉쭉 늘어납니다. 어, professionalism의 에 대한 또는 professionalism의 professionalism에 대한 환상을 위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학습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십 다음 문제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